항상 자리 많고. 어, 옐로우 캡이라고 이 나라 피자 프랜차이즈.
아, 피자 프랜차이즈. I like it.
얼마 전에 히밥이 와서 필리핀 와서 요거 찍었잖아. 게리스 그릴.
어,
필리핀식.
비빔밥도 있네.
그 졸리비에서 같이 하는 프랜차이즈야.
아,
저건 닭을 훈연해서 밥이랑 먹는데 인기가 많은 게 밥을 무제한으로 줘. 그래서 걔네들은
아. 하이퍼마켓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기만 봤을 때는 세분화된 부분들은 전혀 없고 오히려 찜이나 아니면 스테이크나 바베큐 형태로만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한국에서 가장 높이 평가하는 삼겹살이나 앞다리 부위 부분들보다는 뒷다리나 아니면 어떤 찜이나 어떤 조림을 위한 그런 위주의 고기가 대부분인, 대부분인 거야. 여기는 지금 아예 수입육 자체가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수입육보다는 이제 요 정, 우리나라처럼 뭐 특정 그 닭고기 회사 브랜드에서 브랜치로 이렇게 들어와 있거나 소, 돼지 같은 경우도 그 브랜드가 들어와 있는 거라고 보면 돼요.
어, 어, 어.
에스엠 쪽에 들어와 있는 거고.
아, 우리 한국의 이제 하림이나 뭐 선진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 local beef랑 local pork 위주로 많이 다 포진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돼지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게 동남아 쪽에 그 필리핀 쪽의 어린 돼지보다는 오늘 내가 저 에스엠마트에서 봤던 부분들은 좀 큰 돼지, 그냥 우리가 말하는 뭐 한국에서는 이제 모돈이나 이런 것처럼 큰 돼지인 것 같아요.
어, 그런 식으로. 예, 예.
한번 이쪽 에스엠에서 하는 local, local beef는 한번 여기서도 사서 먹어본 적 있어?
어, 우리는 그 조림 쪽으로 했을 때 뼈에 이렇게 숏 립 쪽이나 이런 쪽들 좀 오래 삶으면은 카라바로 흑돼지, 흑소가 아니면 어, 그래도 오래 삶으면 그래도 먹을 수는 있을, 먹을 수 있어요.
어, 어, 어,
예. 그리고 스테이크용으로 써는 것들도 우리나라에서 뭐 저기 프라임 등급이나 이런 거 가져오거나 한우처럼 먹는 그런 식감보다는 지방이 적은 약간 단단한 느낌의 그런 육질 같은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 그래서 약간 한국에서 찾는 그런 부드럽고 높고 이런 거보다는 약간 씹는 맛이 있는 고기들이 많이 있다고.
어, 음. 저거는 얇게 썰어서 움직여야지만 그나마 어느 정도 해소를 할 수 있겠구만.
그래서 얇게 써는 고기들은 조금씩 더 가격이 비싼 부분들 썰어주긴 하더라고. 예.
지금 가는 S&R 쪽은 수입육들이 많이 있어요.
음.
얘네들은 그 포장 용기에 따라서 수입육인지 국산인지 나눠지거든.
어.
그래서 하얀색 팩에 들어있는 고기는 로컬, 그다음에 검은색 그 플레이팅 들어있는 플라스틱에 들어있는 고기는 수입육인데, 요즘에 보니까 필리핀은 브라질 쪽 고기들이 많이 닭이든 소든 브라질산 쪽이 약간 좀 약간 저가형의 소고기로 약간 좀 자리를 잡아서 좀 들어오고, 프라임이랑 유에스에이 쪽은 약간 냉동해서 브랜드가 들어오는 듯한 느낌의 그런 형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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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입육을 파는 공급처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지금.
아, 교통난이구만. 이 정도야 뭐.
이 마닐라 운전은 거의 한국 운전에 준하는 깻잎 운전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는데, 여기는 옛날에는 되게 그래도 이게 무질서 같은 곳에서도 질서가 있었거든. <laughs> 역주행을 하거나 이렇게 막 차선 막 가로질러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들에 대해서도 되게 관대했었어, 이쪽 지역. 처음 오는 사람이 봤을 때, 아, 이거 정말 무질서하다. 오토바이 막 난무하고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너무 힘든데, 운전은 솔직히 여기가 좀 더 편해, 한국보다. 내가 이렇게 양보를 받으니까 나도 양보하는 거에 대해 관대해지고, 그런 운전 문화가 되는.
자, 이 지나가는데 이만 오토바이랑 차가 지나가는데 빵소리 한 번 안 나고, 사고 이렇게만 딱 봐도 사고가 어마무시하게 날 것 같은데 <laughs> 살살살살살 다 피해가는 느낌?
음, 음, 음. 서로 서로 보호운전, 방어운전 하는 거지. 여기는 다우 터미널이라고 이제 버스 정류장.
음.
예, 우리는 고속버스 같은 데 타는데 여기 터미널.
음.
어, 현지인들 뭐 모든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일반 서민들 층은 이렇게 자주 이용은 못하지.
음.
왜냐면은 여기서도 우리나라처럼 돈 나와. 이, 삼십만 원, 뭐 오십만 원 나오는 거 우습게 나오니까.
음.
근데 이 사람들 평균 일 급이 오백 페소고 평균적으로 한 달에 오버타임 안 하고 이십육 일 근무한다고 치면은 만 삼천 페소, 삼십만 원 정도 월급을 받는 건데, 그 사람들이 한 달, 요, 요 멤버십이 다 또 만들어야 되잖아, 카드를.
음.
이 사람들의 그 소비하는 패턴이랑 달라. 요거는 wholesale, bulk로 사는 거고, 여기 현지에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쓰는 거는 하루에 오백 페소 벌어서 끼니에 오십 페소, 백 페소 정도 내에서 해결을 하는 그런 구조니까. 그러니까 사업하시, 여기도 뭐 사업하시는 분들, 식당들, 이런 wholesale 쪽에 맞는 업체들이, 우리 나 옛날에 치킨집 할 때도 여기서 닭 많이 샀었거든.
사업하신 분들이 지금 식당들 뭐
얘네도 wholesale로 떼오니까 가격을 시장에 경쟁력 있게 가격이 가져와.
한국의 그 코스트코나 트레이더 마트 같은 그런 느낌이구나. 완전 그대로 control C control V 했네.
어, 어, 어. 아예 그냥 매뉴얼 자체를 갖다 붙인 것 같아.
여기 이제 클락의 S&R.
어, 여기는 S&R. 여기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또 S&R 브랜드가 있어서 각 지역마다 다 있어.
음.
여기가 이제 가공, 햄 이런 쪽이고,
어, 한번 볼까? 햄부터 볼까? 아, 얘는, 얘는, 얘는 생햄이나 이런 것들이 훈연햄들이 많네. 초리조랑 프랑크,
스모크
프랑켄슈타인, 스모크 칠백사 페소.
칠백십사 페소인데 그램은 구백구십 그램. 킬로당 어, 칠백십이 정도 하는데 이십오로 계산하면 만 칠천오백 원 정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음,
베이컨이, 베이컨이 키로에 만 칠천오백 원 정도 되네.
이십오로 계산을 한 환율.
음. 이것도 조금 나눠가지고 이쪽에는 여, 이쪽 밑에 지방 많은 쪽, 배 쪽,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상부위, 갈비살 쪽, 그쪽으로 해서 했다가 일로 쭉 내려오는 거야. 밑으로. 그리고 이제 이거는 통햄이네. 삼겹살로. 아, 이건 앞다리다. 앞다리 쪽으로 훈연시킨 햄이네. 슬라이스 햄이네. Turkey breast. 살라미, 어, 살라미도 있네. 살라미. 아, 이거 pancetta, pancetta 거네. Pancetta 같은 경우는 이제 건조 숙성을 해가지고 하는 게 pancetta인데, 음.
아, 건조 숙성.
어, 햄 종류는 잘 돼 있는데? 어, 여기는 슬라이스가 제대로 돼 있구만.
요런 박스가 로컬 박스야.
이 local 밭, 음, Italian meat.
로컬, 로컬 고기라고 보면.
예, 미트볼 쓸 때 좀 많이 쓰는 거나 보다. 이거는 패티, 햄버거 패티 쪽이고. 어, 여기는 삼겹살이 그래도 우삼겹 같은데? 어, 우삼겹이네.
색깔이 이렇게 되는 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갈변이.
아, 갈변. 이건 갈변이고.
우삼겹 쪽에서 이쪽이 좀 메인 쪽 하면서 내려오는 쪽으로 내려오는 아래쪽.
음. 뭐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얘는 지방이나 밑에 이렇게 내려오면은 우리는 이제 엎친살이라고 하는 엎친살이라는 용도를 얘는 이제 우삼겹처럼 썬 거야.
음, 음.
근데 여기서부터 좋은 쪽부터, 이거 쉽게 말해서 삼겹살로 말했을 때는 갈비 쪽부터 시작해서 밑에 배 쪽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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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위쪽인 건
이, 여기, 여기 이제 이쪽이 더 훨씬 좋은 쪽이 더 이렇게 여기가 상, 상, 중, 하로 나눠지는 거지.
좋은. 음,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sirloin.
얘가 sirloin, sirloin이라는 파트인데.
이거는 한국에서는 이제 앞다리살 쪽이랑 그 다음에 특히 sirloin 쪽에 이게 뭐냐면 우리 한국에서는 설도, 쉽게 말하면은 우리 불고기용으로 나갔다는 그런 설도 부위랑 같이 섞여 있는 거야.
음, 음. 음, 음, 음.
앞다리 sirloin 쪽.
그러면 질, 이게 식감이,
sirloin이 허리 쪽인데 허리 쪽 밑을 보는 거지.
어, 어,
어, sirloin meat를 로스트라고 했잖아. sirloin roast라는데 아래쪽.
음,
그래서 우리 채끝 쪽 아래쪽으로 더 보면, 보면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스테이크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은, 않지.
스테이크로는 않지. 어, 하게 되면은 이거는 염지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쉽게 말하면 연육작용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음, 음.
금액은 칠백이십이니까 거의 정도 되네.
키로당 단가는 오백칠십팔이니까, 아, 그러니까 만 오천 원 정도, 어, 키로당, 어,
오, 오백칠십, 오백, 오백칠십구니까 육백. 만 오천 원 정도 되네. 키로 단가가 만 오천 원. 한국의 부위도 지금 키로당 만 오, 저 도매 단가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 싼 거는 거의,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만 오천 원. 또 똑같은 거죠, 한국이랑. 어.
또 이제 우둔살 쪽, 우둔살 쪽이랑, 음, rump, rump, rump 스테이크로 해서 이거 약간 우둔살 쪽, 그 설깃이랑 우둔살 아니면 설깃도 다 나눠서 쓴 것 같아.
우둔살을 스테이크로 써? 아, 음, 음,
Brisket하고 저 위쪽은 brisket이고, 얘네들 이런 용도로 해서 또 약간 간장조림처럼 많이 해먹는다는 얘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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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가,
부산물도 있네.
아, 양이야.
막창이랑 양쪽이야.
먹을 수 있- 있어?
어, 그치, 그치, 먹을 수 있지. 우리 양대창 쪽 있잖아.
아, 이게 우, 우리는 그게 이거를 이제 손질을 더 해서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 다 돼 있는 거야?
아니, 이미 손질이 돼 있어. 어, 손질을 다 한 거네.
어.
손질을 다 했고, 그냥 간이고, 우족도, 우족도 얘네도 육, 육, 육수를 내나?
그러면 저거를, 음, 음.
그 다음에 스킨도 쓰네.
끓일 거야. 어,
이거는 저기 스지, 우리 힘줄, 우설,
우설, 꼬리.
꼬리침하고. 한, 여기서도 우설이 비싸네. 한국도 지금 우설이 그 일본 그 영향 때문에 굉장히 비싸거든.
아, 지금 저거는 키로당 이만 오천, 우설이 이만 오천 원.
음.
이거는 완전 저리.
절임. 이쪽이 지금 로컬 비프지, 흰색이.
아,
여기서 보면 흰색 트레, 흰색 트레이 자체가 전부 로컬 비프네.
음,
사태. 사태, 사태는 괜찮다. 음, 사태는 괜찮고. Brisket 종류.
어, 다 brisket 종류고. 쉽게 말하면 한국에서는 이제 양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이걸 전부 이제 약간 바베큐식으로 좀 막, 한국에 이제 brisket처럼 바베큐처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한국에다가 얘네들은 이제 한국에 이제 사골을 따로 빼가지고 사태랑 빼는, 얘네는 특이하게 이걸 같이 넣어가지고 같이 찜을 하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것 같다.
음, 음.
특히 이런 것들.
약간 국 끓일 때 이렇게 덩어리 이렇게 더, 어, 어.
음. 어, 예. 덩어리 들어가서 사실 한국,
sinigang 이런 얘네들 김치찌개 같은 거 있거든.
음,
거기에 이제 beef로 들어가는 sinigang이 있어.
어.
그러면 그게 요런 게 하나씩 들어가.
어, 그러면 이거 자체가 이제 비주얼 자체도 괜찮고, 한국도 사실은 이 뼈 자체가 부산물로 굉장히 많이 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한국도 조금 같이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 대신 금액 자체가 아주 괜찮네.
어. 음, 음.
사백, 만 원 정도 대, 만 원, 키로당 만 원 정도면 충분히.
사백삼십, 만 원, 만 원 정도. 어, 키로당.
요거는 약간은, 아, 뒷다리 쪽, 뭉치사태 쪽, 앞다리 쪽, 이제 다 골고루 다 섞어놨네. 이건 이제 뒷다리 쪽.
음, 아이, 보면 뒷다리 앞다리 다 나오구만.
어. 어, 얘네는 이제 뼈, 얘네들도 뼈 그, 뼈, 뼈 그거 하나? 골수로 해가지고 얘네들 요리하는 게 있나? 이거 이제, 이제 약간 bone stew처럼 하는 그런 거.
와서 보겠지. 어.
Bone stew.
아니, 그렇게 이렇게 막 디테일한 요리들이 있진 않을.
그냥, 그냥 모양을 저렇게 만든 거구네. 얘는 이제 갈립 쪽, 갈비 쪽, 포도 떠났는데 뭐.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는 진짜 진열이랑 아까 앞에랑은 되게 다르네.
에스엠이랑 좀 다르.
어. 스튜. 이건, 이건 대부분 스튜용, 스튜용으로 그냥 앞다리랑, 앞다리랑 전부 다 뺐네. 어디 거냐?
나라가 안 나와.
나라가 표기가 안 돼 있네. 이 정도 브라질산 같은데, 이거 와규나 미국산은 이 정도, 이, 이 정도 마블링이 아니라 거의 목초 소고기.
브라질 같아. 음.
목초 소고기라 보면 돼, 이거 전부. 하고 이제 가면서 중간으로 올라가네. 이렇게 올라가네.
한나를 썰었네.
어, 하나, 한 라인을, 라인을 다 또 썰어서 같이 올라갔네.
<laughs> 여기 새우, 새우, 뒷등심?
요거, 요거, 요거,
알, 알 새우 맞나?
아, 요건 아니야. 요거는 아래, 아직 아래 뜻이 좀 더 올랐는데 지금 가운데 메인 건 없어.
비싼 부위는 또 안 꺼냈구만.
어, 음, 메인 게 지금 없고 전부 아래 등심이랑 채끝만 sirloin 쪽만 들어간 거고.
아,
또 안심인가? Tender? 음, tenderloin이나 안심이네. 안심은 얼마냐? 안심이 천, 천, 천이백, 천이백 페소면은, 어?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키- 키로에 삼만 원. 한국이 지금 뭐 조금 싼다 해도 오, 육만 원이 넘어. 한우 같은 경우는 한 육만 원, 칠만 원 넘어가거든. 키로에? 도매 단가가? 근데 메인, 메인 꽃등심이 없네. 꽃등심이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고추장. 리바이도. 아, 이게, 이게 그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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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델리.
안에 들어간 거는 뭐지?
저게 그 위에 건 롱가니자라고 얘네들 조식으로 먹는 그 다진육이랑 양념해서 소세지처럼 만들어 놓은 게 저게 롱가니자.
어. 아, 롱가니자. 안심. 어, 여기도 돈마호크를 만들어 놨네. 한국에서 이제 돈마호크라고 안심. 등심도 놓고, 이게 얇게 써는 것들은 샤브샤브 용도로 많이 쓰나?
스키야키 샤브샤브나 아니면은 그 돼지를 샤브샤브로 맛있어?
스키야키구나. 맞네. 스키야키식으로. 오, 괜찮아. 얇게 썰면 샤, 돼지도 샤브샤브라고.
아,
찌개용도, 찌개용도 얇게 해가지고 하면은 쓰던.
제육볶음이나 뭐 이런 한국 사람들 제육볶음을 되게 많이 만들어.
어, 요거도 괜찮지. 목살이고.
목살도 스키야키 꺼서 잘라.
어, 목살도 다 스키야키를 얇게 많이 써. 여기는 그래도 커팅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네. 나도 지금 내가 보일라, 여기 뼈, 뼈가 붙었나?
오돌뼈 아니야?
아니야, 갈비뼈인데, 이 커팅 방식을 좀 달리해서 뼈가 붙게끔 만든 거야, 이렇게.
아,
얘네 립 띄고 나서, 립 띄고 나서 만든 거야. 수육용도 따로 뺐네.
약간 한국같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 여기는 이제 한국에서 사, 돈가스 상등심.
돈까스. 어.
이거, 나도 이거 지방 붙여가지고, 상등심 쪽. 요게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한국에서 처음에 그 저 명륜진사에서 이거 여기 부채뼈인데 견갑골 부채 붙여가지고 이 상태로 해가지고 명륜진사에 쓰는 스펙.
아,
그리고 이거는 스페어립. 전체적으로 다 떠갖고 하는 스페어립이고, 갈비도, 어, 근데 커팅이 생각보다 잘 되어 있는데? 등뼈도 그렇고 아까 거기랑은 좀 차원이 틀린데? 삶아서 족발 요리를 내가 좋아한다고 들었거든?
예. 크리스피 빠따라고 해서 어, 족발을 튀기는 메뉴가 있고 얘네들도 아도보처럼도 족발을 또 해먹기도 해. 이게 요렇게 찹찹 썰어내는 거는 약간 삶아는 장, 간장에 삶아지는 그런 장조림 쪽으로 요리가 다 나온다고 보면 돼.
음. 약간 간장, 간장 개념이 좀 가까워. 우리 사태, 우리 사태찜 보면 되겠지, 그지야?
음.
사태찜 본 개념. 냉동, 냉동고기 잠깐 보자.
여기는 이제 프라임 뭐
프라임 등급이네? 프라임 등급에서도
키로에 키로에 오만 원.
티본이 키로에 오만 원이네? 거의 뭐 한국을 뭐 능가하네.
어. 수입은 비슷해. 한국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
초이스 등급인데 엘에이 갈비식도
저 체크 볼까?
어디?
맨, 맨 밑에 거.
와, 근데 상품이 생각보다 잘도 잘, 근데 생각보다 금액은 수입료는 비싸다. 거의 뭐.
왜냐면 수입육은 한국으로 들어올 때나 여기로 들어올 때나 그 금액이 원물의 가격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 어, 어.
오파 가격이 있으니까. 어, 여기도 되네? 그러면은 지금 지육을, 지육을 지금 이제 반마, 지금 키로에 이백팔십.
음. 키로에 이백팔십구.
여기 이제 local, local pork지.
음, 음.
Local pork인데 키로에 이백팔십구. 그러면 키, 얘네들은 약간 작은 돼지니까 약 한 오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 나가나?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렇게 한 마리를 이제 도매로 이제 우리가 정육점에서 받는다고 했을 때는 약 지금 한국 돈, 한국 지금 키로 단가로 한 오십만 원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 오십만 원에서 이렇게 좀 되는데, 여기는 이, 어, 키로 몇 킬로나 되나 얘가?
음, 음, 음. 물어볼까? 한 마리에 얼마나 돼? 몇 킬로 되나? Half whole 치킨, half whole pork.
몸통.
업소에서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bulk로 더 싸게 주는 거야.
음. 음,
이거 통으로 사고 뭐 한 박스 이상 사면 얼마에 줄게. 이거는 뭐야?
몸통. 그 앞, 앞으로 뒤집어, 뒤집어 놓은 거야.
몸통. 삼겹, 삼겹, 삼겹이지, 삼.
삼겹, 어, 삼겹살하고 뭐 등뼈하고 다 붙어, 등, 등심까지 다 붙어 있는 거야.
다, 붙- 더, 더, 더 붙은 거네. 아,
등심까지 다 붙어 있는 몸통 한 채를 얘기하는 건데, 이백이십오 페소면 오천 원.
그럼 오천 원, 키로당.
그럼 한국이랑 비슷, 한국도 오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하거든.
어. 얘네들도 이거 많이 먹는 고기라서.
장족도, 장족은 거의 한국이랑 비슷한 도매 수준 비슷하다고 보시면.
이게 차이가 나는 게 여기는 부위별로 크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한국은 부위별로 선호도가 많이 차이가 나니까 삼겹살이랑 앞다리살이랑 가격이 차이가 나서 크게 나는데
네, 냉동인지 냉장인지 하고 여기에 키로수만, 얘, 얘 키로수만 알면 될 것 같아. 한국에 현지 와서 지금 S&R 쪽에 와서 식당 하실 분들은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발골이나 이런 정형이 가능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사셔가지고 조금 보여주시는 게 훨씬 더 좀 괜찮을 것 같고.
Yeah, just like this.
반이 사십삼 킬로그램에 어,
어, 한국이랑 비슷하네? 어, 어.
forty-three kilos.
This frozen or fresh?
Fresh?
Yeah, fresh.
Fresh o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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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wo hundred eighty-nine per kilo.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삼십오만 원 하는 거네.
어, 그러네.
한 마리.
이거, 이거 반마리 삼십오만 원.
마리.
거의 비슷한 거야, 한국이랑.
칠십만 원 정도. 그럼 한국이랑 그러면은 도매로 받는 금액이 한국이랑 여기랑 돼지가 똑같다는 이야기야?
어, 그 무게도 비슷하고. 어, 똑같은, 똑같은 거지. 근데 이게 물 어디, 어디 산이래? 이스라엘?
여기 local.
Local?
어, 이건 fresh라고 이야기하더라고.
아, 이거 지금 뼈, 우리 말하는 뼈 삼겹 쪽이라.
이거는 수입이야. 그래서 어, 수입이라서 얼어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이거 캐나다?
캐나다? 아, 캐나다?
아, 캐나다, 캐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캐나다 돼지는 한국처럼 거세를 안 해서 웅치가 좀 있어.
어. 아,
근데 이게 캐나다, 캐나다산이면 약간 웅치는 생각을 해야 돼.
뭉치가 뭐, 뭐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뭐 옛날에 쉽게 말하면 수, 수컷 막 했을 때 냄새 나는 거 있잖아. 돼지 냄새 나는.
아, 약간 돼지 냄새 나는 거.
그거는 간, 근데 요거, 나는 근데 필리핀 쪽은 예전에도 먹어봤지만 돼지 쪽은 여기는 괜찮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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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좀 저 크기가 이제 저 정도면 거의 성인 돼지야, 성인 돼지.
성인 돼지, 성인 돼지가 맞아.
지금 에스엠에서 하는 거는 금액이 결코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음. 아니, 한국에서 한국 돼지 금액이랑 비슷하다는 거야? 아니면 아,
거의 비슷한 한국 돼지 금액, 도매 금액이랑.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금액 자체가 한국이랑 비교해서 뭐 비싼 거는 싼 거는 싸지만은 비싼 거는 또 거의 한국에 거의 비슷하다고.
어, 여기 물가가 나 다시 들어오고 나서 엄청 들어오기 전에 엄청 올랐어.
그다음에 그 돼지의 크기도 몇 년 전에 코로나 이전에 왔을 때는 돼지들이 좀 굉장히 좀 어렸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돼지가 전반적으로 오늘 저쪽 마트나 이런 쪽 봤을 때도 커.
응. 아하. 응. 그게 우리가 재래시장 쪽으로 안 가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요즘에 돼지를 더 키울 수도 있고.
어, 그렇 그치, 더 크, 생산 방식이
보통 성인 돼지가 되면 몇 개월 정도 키워요?
우리 이제 육 개월 정도 잡고 한돈이 하면은 이거 아까 저것처럼 내, 내장이랑 머리를, 내장이랑 머리를 뺀 게 한국에서도 평균이 규격돈이라는 구이로 할 수 있는 게 팔십팔, 오 킬로그램에서 한 구십 킬로그램 사이.
응. 어, 어.
그리고 아까 저기에서 사십 킬로그램, 머리 내장 빼고 아까 저거랑 똑같은 스펙으로 봤을 때
머리, 머리 빼고 나니까. 그러면 거의 성인 돼지로 보는 게
거의 성인 돼지로 보는 게 맞는 거지. 근데 저 이제 성인 돼지가 나도 이제 사진만 봤지만 저게 우리가 이제 우리가 키우는 규격돈이냐 아니면은 얘네가 이제 이제 모돈이라고 하는 것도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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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좀 많이 커갖고 새끼라 이런 것도 다 내고 이제 출하 직전이냐 거기 따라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지.
아, 아,
그거는 이제 돼지를 직접 딱 봐봐야지 알겠, 알 것 같고, 커팅이 되어 있는 상태를 봤을 때는 돼지 잡에 지방량이 많어.
케이크. 음, 음.
저, 저렇다면은 어미 돼지 확률이나 뭐 아빠 돼지 완전히 그거의 확률이 높, 높다는 거지.
어,
어미 돼지나 이런 부분들은 더 뭐, 크면 클수록 많이 먹어지니까 이게 골고루 지방이 분포가 되는 게 아니라 떡 지방이 많이 잡힙니다.
음. 아, 아, 아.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런 것들이 많이 달려. 도로나 이런 데. 우리가 어저께 이야기했던 그 한우 들어오는 데 같아.
음, 마장동 한우.
가보겠습니다.
지금 리조트 안에서는 고기 따로 쓰는 거는 뭐 주로 써?
뷔페가 주로 많이 나가니까 수입육을 다 쓰는데 삼겹살은 어, 브라질산 삼겹살 쓰는데 그게 키로당 이백팔십 페소 정도 들어오거든.
어. 음. 음. 앙헬레스에 있는 명륜진사. 오. 아,
라이스.
떡볶이, 잡채. 어, 거의 똑같네, 한국이랑. 한국이면은 텐더가 조금 하고 괜찮아. 어, 약간 소불고기가 돼 있고 얇게 얇게 다 실으로 나오네. 현지화를 했네요. 한국에서는 전부 다 두껍게 나오는데 여기 현지화도 되게 얇게, 되게 얇게 많이 썰어놓네. 갈비도 있고. 이 삼겹을 먼저 구워야지 기름이 올라오니, 불이 올라오니까 삼겹하고 목살, 돼지갈비 목살로 했는데 이거 한번. 필리핀 앙헬레스의 명륜진사는 어떤지. 음, 삼, 삼겹이 굉장히 얇은 걸로 봐서는 지방이 많이 없어서 그럴 것 같아. 그 다음에 또 여기 현지 거고 한번 먹어보면 알겠지. 차콜이구나. 일단 골고루 하나씩 맛을 봐보자고. 뭐 이렇게 얇게 썰면 질길 이유는 없지. 그 다음에 이제 고기 이제 잡내만 없으면
만 오천 원.
만 오천, 일 인당 만 오천 원.
하나로 이제 만 오천 원.
한국에 만 구천구백 원.
오천 원 더 싸네.
한국에 있는 명륜진사가. 한국의 명륜진사처럼 뼈를 붙여서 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되면 질겨.
이거 좀 챙겨. 돼지갈비.
지금 이렇게 얇게 썰었는데도 질기잖아. 그 다음에 얘 앞다리살은 양념을 했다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육을 하기 때문에 조금 그 부분들을 할 수가 있는데, 우삼겹이네.
맞아, 우삼겹 근데?
엎친살에서 메인 부위 말고 메인 아랫 부위.
땀.
그러니까 우리가 brisket 약간 그쪽 연결된 부위. 우리가 양지라고 하는 차돌 양지라고 하는 그런 연결된 부위 쪽이라고 보면 돼. 걔를 반 잘라서 그냥 커팅한 거야. 슬라이스 커팅. 그러니까 차돌박이 밑에.
한국에는 없죠, 이거.
어?
한국에는 없죠, 뭐 이거. 없어.
어, 없어. 한국에 없어.
볶음밥?
어.
맛있어 보여? 한 번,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 괜찮은데? 이게 딱 현지 로컬 내가 예전에 봤던 그 어린 삼겹이야. 어린 돼지야. 이렇게. 여기 불고기하고 여기 볶음밥하고 양파절임하고 이 상태로 하면 딱 제 현지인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맛일 것 같아. 근데 난 되게 괜찮은데 이게?
간장, 간장.
불고기 괜찮은데? 나 불고기 되게 괜찮아. 불고기를 얇게 써는 데들이 서울식 불고기가 좀 이렇게 얇게 썰거든? 한국에서는 이렇게 강한 양념은 안 하지.
근데 요즘 같으면은 이제 이런 소불고기 말고 돼지불고기도 얇게 썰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가격적인 것들을 더 올려고, 특히 여기 현, 현지인들한테도 되게 좀 금액 좀 내려가지고 밥이랑 같이 이런 볶음밥이나 갈릭 라이스 같은 경우는 같이 하면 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근데 불고기는 괜찮은데 금방 타겠다. 빨리빨리 잘 구워야겠다.
지금 한국 사람의 입맛에 봤을 때는 굉장히 달고 짜고 느낌이 될 수 있는데, 특히 필리핀 현지인들 같은 경우는 달고 짜고 그 다음에 이 밥 자체가 되게 날랜, 날랜 밥이라고 하죠. 우리 그런 밥에서 찐밥이 아니어가지고 굉장히 이 사이사이 굉장히 잘 맞아 떨어져요, 식감이. 그다음에 현지인들한테도 굉장히 한국식 이 불고기 양념, 그 대신 두께는 굉장히 좀 얇아야 되고, 이런 숯불도 괜찮고 그냥 뚝배기식으로 해도 괜찮고, 또 그렇게 하면 현지인이랑 관광객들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 같고, 필리핀 현지에 적응한 명륜진사갈비 요거 내용 <clears throat> 메뉴 구성은 되게 제가 보기에는 좀 정말 괜찮다 생각을 하고, 향후에 현지인들도 잡을 수 있는 그런 입맛이라고 저는 생각을.